할렐루야, 김진홍 목사입니다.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습니까? 네, 특별히 오늘 오전에는 우리 교회 설립 오십 주년 기념, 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들이 축하하는 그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제 오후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소요리문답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문 생명에 이르는 길 회개에 대하여서 우리 함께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크신 은혜 가운데 오늘도 복된 주일 보내게 하시며 또 이 오후에 하나님 허락하신 생명의 길에 우리들이 다시 한번 발을 디딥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생명의 길을 걸을 때에 하나님 허락하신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그러면 오늘 우리 같이 한번, 예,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오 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인하여 하나님께 받을 진노의 저주를 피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답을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죄를 인하여 하나님께 마땅히 받을 진노와 저주를 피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구속의 유익을 전하는 여러 가지 나타내는 방법을 힘써 사용하라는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신다고요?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에 이르는 길이 있는데 이 회개가 있죠. 바로 이 회개의 길을 걸어라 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은혜의 길을 우리에게 걸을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팔십육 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무엇인가? 같이 답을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곧 구원 얻는 은혜인데 이로 말미암아 복음 중에 우리에게 주신 대로 구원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그에게만 의지하는 것이다. 자, 예수님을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제팔십칠 문입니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무엇입니까? 무엇일까요? 답을 읽어볼까요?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곧 구원 얻는 은혜인데 이로 말미암아 죄인이 자기 죄를 참으로 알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달아 자기 죄를 원통히 여기고 미워함으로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든든하게 결심하고 마음과 힘을 다하여 새로이 순종하는 것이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 이게 죄악이구나. 내가 죄의 길을 걷고 있구나. 이것을 깨닫고 그리고 이 죄를 참 원통하게 여겨야 되는 겁니다. 이 죄를 미워하고 그 죄에서 떠나서 어디로 돌아가야 될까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이제는 하나님 허락하신 은혜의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생명의 회개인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들이 함께 공부할 내용의 핵심 성경 말씀이죠. 요엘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자, 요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이죠. 요엘이 했던 말은 무엇입니까? 옷이나 마음을, 옷이나 다른 어떤 것을 찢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인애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 인애, 긍휼로 우리를 받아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재앙을, 심판을 하지 아니하시고 거두어 주시리라. 바로 이 은혜의 복음이 요엘을 통하여 이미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이야기를 할 때 우리 사람들이 참 기분 나빠하는 것 세 가지를 서로 나누게 될 것입니다. 참 기분 나빠하는 것인데 하지만 사실상 하나님 은혜입니다. 궁금하시죠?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계시를 통하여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람은 모두 다 무엇이라고요? 죄인이다. 이 말을 들으면 사람들이 참 기뻐한 것입니다. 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예, 기분이 나빠진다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피할 수 없는 바로 우리들의 예, 실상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의 신분으로 출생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율법에 무능합니다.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을 것인데 그러나 이 율법을 정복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기능은 무엇인가? 우리 사람이 무능하다. 죄를 지을 수밖에 살아갈 수밖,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러한 사람. 율법은 우리에게 죄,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고 죄의 심각성을 우리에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율법은 죄를, 우리의 죄를 뚜렷하게 부각시켜주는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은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살리지를 못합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너는 죄인이야 이걸 가르쳐 주지 결코 살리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바로 이 비참함 그리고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법이 정한 형벌이 있는데 혹 용하게 이 세상의 법을 피할 수는 있어도 최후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비참한 지경에 속한 우리 사람들에게 살 수 있는 길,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죠. 우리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구원 얻을 만한 예수님 외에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구원받는 믿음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움인 것이죠. 그런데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은혜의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면 믿음의 선물은 복음을 들음에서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인데 그럼 이 하나님의 선물을 어떻게 받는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들음에서 예, 비롯이 되는 것입니다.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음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람들이 참 기분 나쁘게 듣는 말은 무엇인가 하면은 회개하라는 말입니다. 누군가가 자기에게 다가와서 성도님 회개하세요. 물론 예, 회개하라는 이 말도 예, 잘 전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 회개하라는 이 말이 기분 좋게 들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회개가 정말 기분 나쁜 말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들에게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열어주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을 살리는 길이죠. 왜 그럴까요? 회개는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리고 생명과 구원을 획득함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수단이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생명에 이르는 이 회개는 먼저 죄에서 돌이켜야 됩니다. 죄를 떨쳐버려야 되죠. 그리고 이 죄의 옷을 우리는 벗어버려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우리가 서두에 살펴봤죠. 이 죄가 죄됨을 알아야 됩니다. 아, 지금 내가 죄를 짓고 있구나. 그리고 나는 죄인이구나. 이것을 깨닫고 이 죄를 슬퍼하고 그 죄에서 돌이켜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어디일까요? 어디로 돌이켜야 될까요? 예수님께로 돌이켜야 됩니다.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지난 시절로 그렇게 돌아가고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의 도덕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생명의 길이 아니고 오직 회개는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이켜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들 아멘이시죠? 회개는 죄에서 돌이키고, 그죠? 가장 처음은 아, 이게 죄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그리고 그 죄를 미워하고 슬퍼하고 돌아서야 되는데 어디로? 예수님께로 돌이켜야 되고, 예수님께로 돌이키고 난 이후에는 <clears throat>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 또 우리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이 늘 회개하라는 말이죠. 그죠? 아니, 회개는 한번 하면 되지 왜 자꾸 회개하라고 하는가? 이런 마음속으로 반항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회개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구원을 위한 회개, 그리고 또 하나는 성화를 위한 회개, 두 가지 종류의 회개가 있습니다. 어떤 회개라고요? 첫 번째, 구원을 위한 회개. 두 번째는 성화를 위한 회개입니다. 구원을 위한 회개는 거듭남의 순간에 순간적으로 예, 주어지죠. 그래서 일생에 단 한 번 회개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때까지 내가 죄인인 줄 모르고 세상에서 막 살다가 어? 예수님이 계시네? 어? 내가 죄인이네? 어? 이렇게 살면 안 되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바로 구원을 위한 바로 이 회개, 일생에 한 번이죠. 자, 그런데 성화를 위한 회개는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죄 용서함을 다 받고 난 이후에 살아가면서 짓는, 스스로 짓는 이 죄에 대한 회개, 이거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실 때까지 모든 성도들이 해야 하는 회개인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일생 동안 죽을 때까지 우리는 우리의 연약에 대하여서 회개를 해야 되겠죠. 바로 이러한 회개를 통하여 우리는 거룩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를 믿는 것인데, 예수님을 믿는 것, 바로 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선물을 어떻게 받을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무엇을 들어야 될까요? 예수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놓았다는 것이죠. 그 생명의 길이 무엇이라고요? 회개입니다. 회개가 무엇일까요? 말씀을 통하여서 보니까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심판을 피할 수밖에, 피할 수가 없구나. 그런데 여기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바로 이 회개, 구원을 위한 회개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성화를 위한 회개가 있더라라는 것이죠. 회개의 공통적인 것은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이 죄를 미워하고 슬퍼하며 이 죄에서 돌아서야 되되 어디로 돌아서야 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서고 이제 그때로부터는 새 생명의 삶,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회개는 어떤 길? 생명의 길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들 아멘이죠. 예, 우리 오늘도 배운 내용 같이 공부하도록, 에, 배운 내용 예, 퀴즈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개에 대한 아래의 설명 중 여러분, 예, 틀린 것입니다. 들린 것이 아니고, 예, 틀린 것은 일 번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이 번 구원을 위한 회개, 성화를 위한 회개, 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것이죠. 삼 번 회개는 한 번만 해도 충분하다. 사 번 회개는 생명에 이르는 길이다. 쉽죠? 아유, 참 쉽습니다. 자, 우리 예, 성도님들 오늘도 이 답을 예, 김성훈 집사님에게 보내주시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회개는 기분, 나, 기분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열어주신 생명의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지내시고 우리 다음 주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